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스윙매매티비 리치퓨쳐 대표 주식왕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일요일이고요. 어, 오후 열한 시 오십삼 분, 예, 시간이 좀 늦었네요. 예. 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저희도 금요일 날은 제가 어, 판단 미스를 좀 했어요. 지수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쪽으로 보고 어, K로 <laughs> 시작하는 종목들 두 개를 들어갔는데 어, 지수 밀리는 거 보고 어, 그냥 빠르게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이번 달은 첫 손실이 되겠네요. 예, 잘 나가다가, 어, 잘 나가다가 요거 두 개, 어, 손해를 봤네요. 자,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어, 만약에 미국장이 어, 삼백 포인트 정도 업하면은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오월 이십일 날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가 여기서 나왔던 거고요. 오월 이십일. 그래서 오월 이십일일 날이 어, 매수가 되겠죠. 오월 이십일일, 어, 매수가 되는데 뭔가 갈 듯 말 듯 하다가 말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조정이 나오니까 어, 여기서 이 점 칠공 정도 밀려가지고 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손절을, 어, 저도 했어요. 예, 저도 손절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어, 예, 이 점 사육에서 끊어냈습니다. 원래는 더 빨리 손절할 수도 있었는데, 어, 원칙을 좀 지키고 시장이 조금 더 일찍, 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했었어요. 예, 그게 조금 손실에 좀 큰, 어, 손실을 조금 더 키우는 게 됐는데, 예, 뭐 할 수 없습니다. 어, 어차피 예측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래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어, 예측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런데 이게 뭐 교통질서처럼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그게 아니라, 어, 그렇죠. 내가 왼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뭐 이쪽에서 뭐 갑자기 들어온다던가, 이게 불특정하기, 불확실하기 때문에, 어, 원칙을 지키는 걸로. 어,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내일은 또 내일에 맞게, 어, 모레는 모레에 맞게, 어, 그렇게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삼성전자도, 삼성전자는, 어, 저는 뭐 조금 손실을 크게 보고, 어, 정리를 했습니다. 많이 들어갔거든요. 예, 아무튼 정리를 했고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삼성전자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구독자가 오백 명을 넘어서 이제 오백삼십일 명, 거의 일주일 조금 더 해서 백 명씩 늘어나는데요. 어, 구독 감사합니다. 어, 이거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예, 제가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요. 어, 뭐 급등주, 뭐 그다음 테마, 그 다음에 주식의 기초적인 어떤 교육들, 뭐 좀 다양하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요, 음, 종목은 올라갈 때는 안 사다가 떨어질 때 사는 분도 있는 것 같고, 머피의 법칙 그런 거 있죠. 그래서 항상 꾸준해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런 뭐랄까 이걸, 이거를 교육 영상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 좀 듣기 좀 거북할 수도 있어요. 누가 뭐 누굴 가르치겠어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요런 영상들은 조회수가 어, 주말 내내 이렇게 돼도 백 회가 안 돼요. 예, 종목은 뭐 이백 회도 넘어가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어, 이런 거는 백 회가 안 넘어가더라고.
냐.
결국은 보면은 다 필요 없다. 어, 다 필요 없고, 어, 종목이나 내놔라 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제가 해야 되느냐. 아무튼 제가 좀 보고요. 어, 그냥 제 색깔대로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런 게 중요하다고 봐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어그로 뭐 별로 끌고 싶지도 않습니다. 어그로 한다고 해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은 보니까 초기에 유튜브를, 어, 이렇게 상승을 많이 하는 거는 광고를 통해서 한 만 명, 이만 명씩 확 들어오게 한 다음에, 예, 그 다음부터 이제, 어, 본격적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광고할 생각도 없고, 어, 이런 게 중요해요. 이런 게. 어, 이런 게 중요합니다. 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게 확실히 조회수가 떨어져요. 그리고 저는, 어, 뭐 물론 알아서 주식들 잘 하시겠지만, 어, 이런 거, 어, 손익비, 인지부조화, 어, 이런 게 중요한데, 이런 거를 좀 잘 하셔, 하시면 어떻겠나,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예. 이런 걸 좀 봐, 보셔야 되는데 많이 아쉽다, 개인적으로는. 예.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어, 시황이랑 좀 하겠습니다. 자, 시황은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결국은 이제 드디어 조정이 좀 나오는 분위기가 이제 좀 형성이 되고, 음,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어, 주식 업종종합.
자, 이 업종, 업종 종합 보면은, 어, 이천 원 가지 않겠나 뭐 이랬는데 여기, 여기서 딱 맞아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예. 확실히 제가, 제가 선거나도 잘 맞아. 예. 근데 문제는 저도 여기서 이제 속아가지고, 어, 삼성전자 사서 손해를 봤다는 거죠. 예. 근데 뭐 원칙대로 대응을 했고, 그거는 또 다음에 또 메꾸면 됩니다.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이제 이게 문제인데, 일단은 좀 조심하자고요. 예, 좀 조심해야 되고, 어, 조심한다는 게 다른 게 없습니다. 중독에 걸리신 분들은 매매 중독자, 어, 하루에 무조건 종목을 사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사세요. 조금씩, 조금 사세요. 예, 조금 사세요. 조금, 조금, 조금만 사라. 그리고 중독에 안 걸리신 분들은 잠시 관망을 해라. 예, 잠시 관망을 합니다. 이렇게 되고, 뉴스는 어, 이겁니다. 예, 백신 기대감 때문에 떨어지는 거는 막았는데, 예, 떨어지는 거는 막았는데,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어, 계속 좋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어, 저희는 또, 어, 생각을 좀 하는 거예요. 어, 눈치를 좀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다 전부 조심을 좀 해야 된다. 요렇게, 어, 일단 지금, 어, 좀 가닥을 잡고, 그 다음에, 음, 관심 종목을 한번 볼게요. 관심 종목. 이슈는 요즘 그겁니다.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이 계속 이제, 어, 강해, 이제 점점 심각해지니까 희토류, 어, 희귀 소재 이거를 좀 제약을 하지 않겠나. 희토류에 관한 거. 예. 희토류. 예. 이런 것 때문에, 어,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좀 상승을 한다. 요 정도? 그 다음에 메디톡스가, 어, 임상시험 이상 이거에 대한 게 이제 통과가 됐다 이래가지고, 요게 좀, 그러니까 뉴스가 있을 만한 게 이제 있는 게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예, 요런 거고, 나머지는 특, 특별히 지금 센 게 별로 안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유니온 머티리얼이나 이런 걸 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냥 일반 종목을 좀 볼게요. 예, 일반 종목을 좀 보는데, 아, 일반 종목 중에서 할 만한 게 테라제니텍스를 한번, 어, 테라제니텍스를 한번 보자. 어, 요렇게, 어, 생, 좀 보겠습니다. 테라제니텍스를 만 천팔백 원부터 예, 만 천육백 원까지, 예, 매수가 가능합니다. 만 천팔백 원, 만 천육백 원. 예. 매수가 안 오면은, 어, 사면 안 돼요. 예. 오월 이십, 이거는 오일날 그냥 아침에 매수하는 거니까 이렇게 잡고요. 음.
그쵸? 예, 이렇게 하고 종목 이거를 가격 잡아드리는 거를 안 하고 상승 가능한 그 주에 상승을 가, 상승이 좀 세게 갈 만한 거를 좀 해드릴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 해도 손해를 보신진 않았을 거야. 꾸준히 하셨으면. 예, K, 케이티엔지부터 지금 해서 수익 난 거랑 어, 이거 뭐 티에이치엔 현대모비스랑 사, 어, 삼성전자 손절 나가도, 나간 거를 합쳐도 수익이 나오겠죠. 수익권이에요. 수익권. 그렇죠. 예, 수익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계속 쌓아가는 거예요. 어, 이거를 뭐 나는 완벽하게 해야겠지 이런 거는 없습니다. 예, 그런 건 없어요. 워렌 버핏도 손절하고 뭐 사기도 당했더라고 요번에 보니까. 그리고 그렇죠. 워렌 버핏도 물리기도 하고 물려가지고 물타기도 하고 했다가 아 나의 실수다 이러고 손절도 하고. 예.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부자니까 그렇게 좀 하더라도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어, 그걸 이해를 하면서 정작 내 어떤 그 계좌 관리는 못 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 부분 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예. 분명히 똑같은 돈을 동시에 다 이렇게 쪽쪽쪽 집어넣어 가지고 어, 매매를 요렇게 쭉 했으면, 자, 한번 볼게요. 유씨아이를 손절한 거를 이거를 다 합쳐요. 어, 이 세 개를 다 합쳐가지고 그럼 없으면 한 십삼 퍼센트 되죠. 이거 그냥 퉁 친다고 가정을 해요. 가정입니다. 물론 그만큼 되지도 않아요. 더 남는데 어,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퉁 쳤어. 그러면 본전이에요. 그쵸? 예. 그 다음에 이걸 또 합쳐놔요. 그럼 칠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근데 티에이치엔 이거 이게 이제 밑에 빠져 있잖아. 이, 이게 이게 또 손해잖아요. 어, 그쵸? 어, 티에이치엔 이걸 이걸 또 손절 나갔잖아. 어? 그러면 또 응? 저 어딥니까? 케이비금융이랑 원익이랑 안랩 이거 합친 거 가지고 어, 그럼 이것도 한 칠 퍼센트 되죠. 어, 칠 점 오 정도 되죠. 그러면 또 티에이치엔 이걸 또 잘라냈다고 가정을 해요. 칠 퍼센트에. 근데 칠 퍼센트 손절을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어, 그 다음에 하이비전 시스템, 어, 이거 가지고 이거 육 퍼센트 가지고 현대모비스 잘랐다고 가정을 해요. 현대모비스도 뭐 삼 퍼센트 정도? 어, 이, 이거, 이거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어, 지에이치신소재, 에스케이바이오랜드, 뭐 지에이치신소재 요거 하나 가지고 삼성전자 잘랐다 그렇게 가정을 해도 돈이 남아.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하락을 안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에스케이하이닉스, 셀트리온, 우리들제약, 루트로닉, 제주반도체 수익 난 게 남잖아요. 어, 이거 남은 게 수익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남아서 이렇게 수익 나고 조금 손해봤다가 또 수익 나고 좀 손해봤다가 수익 나고 손해봤다가 수익 나고 손해봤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응? 이거, 이거를, 이거를 몰라. 이걸 모르고 그냥 계속 뭐 헤매다가 또 손절하고 날리고 돈 날리고 돈 날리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이 위에 걸 생각하거든요.
이 위에 부분으로 계속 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가는, 가려고 그래요. 어, 근데, 어, 근데 진실은 뭐냐? 진실은, 진실은 이거야. 어, 밑으로 가는 거야. 밑으로 이렇게 타고 가는 거야. 밑으로. 그래도 어차피 수익은 난단 말이야. 근데 위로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손실이 나요. 위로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손실이 난다니까. 위에 꼭지점, 위에 제일 꼭대기를 타고 가려고 그러면 손실이 난다고. 이거, 이거, 이것만 원하면은 손실이 나요. 그럼 계좌가 늘어나질 않아. 근데 밑에 요거를, 요, 밑에 거를, 밑에 거를 타고 가려고 그러면 수익이 난단 말이야. 이거 이해되세요? 근데 이해는 돼도 이게 몸이, 몸이 안 따라줘. 그게 문제야. 어, 이게 이해는 되는데, 어, 위로 이렇게 가잖아요. 나는 야, 이 위로만 이거, 이걸 원한다 이거야. 쫙, 쫙, 쫙. 어. 그러니까 이런 손절, 이렇게 손해나고 이런 거는 나는 못 본다 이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하는 방법은 또 따로 있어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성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손절 안 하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지금 아마 모를 거야. 모르면 이 A로 하는 방법으로 하면 손해가 난다니까. 나는 이걸 원했는데 어, 수익은 계속 떨어지는 게 되는 거고, 어, 대신 나는 어, 밑으로, 밑으로 이, 이 밑에 있는 이 저점, 저점, 저점 추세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 이렇게, 이렇게 따, 따라가는 걸 생각을 하면, 어, 수익이 올라간단 말이야. 올라간단 말이야. 어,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 그리고 저는 내일은 그냥 관망할 거예요. 예, 내일은 관망 좀 하고 좀 천천히 해도 돼. 예, 어차피 또 오월에, 오월에도 뭐 그래도 좀, 어, 많이 수익 났, 났, 났기 때문에, 어, 관망을 좀 하고, 어, 천천히 하고, 어, 그래도 뭐 관심 종목이라는 게 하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은 테라젠 이텍스, 어, 요거 하나로, 음, 하기로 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성공 투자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예. 우리는 구호가 돈 벌자예요. 예, 돈 벌자. 예, 돈 벌자. 예, 자, 마치겠습니다.